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고 하면 허탄한 우상과 거짓 선지자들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읽었던 1절을 보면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비를 만들어서 우리에게 비를 주시는 하나님께 비를 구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비도 만들 줄도 모르고 비를 줄 줄도 모르는 사람에게 구하면 안 된다는 거죠. 복을 주실 자들에게 복을 구해야 되고 은혜를 주실 자들에게 은혜를 구해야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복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기후는 우리나라 기후와는 전혀 다릅니다. 이스라엘은 1년에 두 차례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립니다. 이른 비는 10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11월경에 씨를 파종할 때 내리는 비를 가리켜서 이른 비라 그렇게 말합니다. 늦은 비는 3, 4월에 곡식이 무르익을 때, 곡식이 결실할 때 내리는 비를 가리켜서 늦은 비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3, 4월에 내리는 이스라엘의 봄비는, 늦은 비는 곡식이 열매를 맺을 때 없으면 안 되는, 반드시 있어야 하는, 꼭 필요하는 그런 비입니다. 왜냐하면 이 늦은 비의 유무에 따라서 그 해에 풍작이 되느냐 아니면 흉년이 되느냐라고 하는 풍작과 흉년이 결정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늦은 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봄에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께 그 비를 구해야 된다. 이 말은 그 해의 풍년을 위해 때를 따라 내리시는 적절한 봄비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영혼의 건강함과 신앙의 성장과 열매를 맺는 이 성숙한 삶을 위해서 없어서는 안 되는 반드시 필요한 비를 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고 좋은 열매 맺고 세상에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또 많은 사람들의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훌륭한 그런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려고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늦은 비를 공급받아야 된다. 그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이 본문에서 말하는 비라는 것이 뭘까라는 것입니다. 이 비는 성경에서 말하면 은혜 또는 성령 또는 저 에스겔서에 보면은 축복의 장막이라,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렇게 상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본문을 말씀 가지고 금요일 기도회 때 은혜에 대해서, 은혜의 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성령에 관해서 두 번째로 성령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축복에 관해서는 제가 시간 되면 축복에 관해서 말씀을 할 끼고 오늘 말한다는 게 아닙니다. 예, 오늘 그거 말하면 안 됩니다. 예, 제가 큰일 납니다. 막 이리 나올 겁니다. 인상이 비틀어서 안 됩니다. 예. 그거는 제가 다음에 기회 봐서 시간이 되면 할 겁니다. 예. 여러분, 축복의 장마비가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장맛비의 복을 주시는 겁니다. 이 장맛비 알죠? 장맛비. 이런 장맛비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장맛비의 축복. 이게 한 기회 되면 그 사실은 이 축복의 장마비에 대해서 여러분 이 주일 낮 시간 좋게 한 30분까지 설교 못합니다. 예. 손도 못 댑니다. 예. 이 비를 이제 성령을 상징을 하는데 주석가 이 랑게는 본문에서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는 이 비에 대해서 은혜뿐만 아니라 성령의 감화 또는 성령의 충만을 의미한다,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는 성경에서도 이 비를 가르쳐서 성령이라 그렇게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성령의 충만을 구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까? 성령으로 충만하면 저와 여러분이 어떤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야 될 이유는 누구도 어떤 사람도 거역할 수 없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누구도 이 명령은 거역할 수가 없습니다. 이 명령을 거역하면 사느냐 죽느냐 이게 결정되는 거예요. 살락하면, 축복을 받으려고 그러면, 역사가 있으려고 그러면 이 명령을 수용하면 됩니다. 내가 죽으려고 하고 망하려고 그러면 여러분 이 명령을 거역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이 성령에 충만한 이것은 이 절대적인 절대적인 명령이다. 누구든지 다 받아야 되고 거역할 수 없는 절대적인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에 충만한 이 비를, 영적인 비를 충만하게 우리의 마음밭에 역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찰스 피니는 성령으로 충만해야 될 성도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한 것은 죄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성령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새 사람으로 천국의 시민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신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할 때, 야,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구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천국의 시민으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할 때에 악한 죄악의 세상과 사탄의 시험을 이기게 되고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육신의 힘으로는 사탄을 이길 수 없습니다. 사탄은 우리보다 월등하게 강한 영적인 존재예요. 영적인 피조물이에요. 우리 힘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탄을 이길 수 있는 영적 무기를 우리에게 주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에베소 6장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를 대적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해야 사탄을 능히 이길 수가 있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내 의지로만 되는 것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각오하고 결심해도 여러분 성령의 은혜가 역사하지 아니하면 믿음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충만이 뭡니까? 성령님께 전적 지배를 받는 거죠. 내 생각의 지배받고 내 행동의 지배를 받는 것이죠. 내 마음에 성령님이 지배하는 것이죠. 그게 성령의 충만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해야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을 닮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을 수가 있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또 예수 잘 믿는 성숙한 성도의 모습은 그 모습에서 무엇을 우리가 발견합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잖아요. 예수님의 성품을 발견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분이 예수 잘 믿는 사람이에요. 신앙생활의 목표가 거기에 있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듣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아 누구 닮으려고? 주님의 인격을 닮기 위해서, 주님의 삶을 닮기 위해서, 주님의 사상과 주님의 인격을 닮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예수 닮는 데 있는 거죠. 목사 닮는 것 아닙니다. 목사는 닮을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여러분이나 나나 뭐 일반이죠. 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다 여러분이나 내나 매일반입니다. 별 다를 바가 없습니다. 뭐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뭐 애를 쓰고 노력할 뿐이죠. 지금까지 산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다가 마지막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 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잘했어가 아니라, 내가 잘났어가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간에 성령으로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야, 이래 가다가는 야, 한 대지밖에 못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되면 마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제가 오래 하다가는 내가 욕 듣겠더라고요. 여기서 말 안 하지만 돌아서서는 집에 가기도 밥 얻어먹기가 힘들어요. 오래 하다. 여러분, 석회와 물이 합하면 뜨거운 열이 생깁니다. 녹선 철가루와 알루미늄에 열을 가하면 한 몇 도까지 올라가겠습니까?
한 1000도 정도 올라가겠습니까? 1500도. 어디 또 올라가겠습니까? 2000도까지 올라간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폭발적인 하나님의 권능과 힘이 생겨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이 됩니다. 사도 바울이 바로 이런 성령의 충만한 능력에 힘입어서 하나님께 내게 맡겨주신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사명에 생명 띠 바쳐놔놓고 죽을 각오하고 열심히 전도했다, 그렇게 말했죠. 이런 성령의 폭발적인 능력에 의해서 감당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성령으로 충만하면 이런 폭발적인 전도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참 전도하기가 무척 힘들고 참 어렵습니다. 사람 만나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거리두기를 통해서 오늘 나는 장로님을 통해서 밥을 먹다가 목사님, 우리 교회에서 지금 이렇게 목사님 나하고 이렇게 같이 얼굴을 맞대고 밥을 먹지만은 목사님 사회는 지금 안 그렇습니다. 이 칸막이를 해가지고 밥을 먹는데요. 그런 세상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쩌든지 전도하려고 하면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그죠? 자, 이런 여러 가지 참 힘들고 어려운 그런 가운데서라도 그럼 우리가 전도를 중단해야 되느냐? 아니라는 거죠. 그런 가운데서라도 우리가 지혜를 통해서 전도의 방법을 만들어서 찾아서 우리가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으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해서 우리 모두 주의 권능에 힘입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또 전도의 기회를 만들어서 열심히 전도하고 선교하는 우리 교회로 만들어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희미한 숯불을 산소 속에 넣으면 강한 빛을 발하면서 타게 되어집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빛을 발하는 모험이 되어지고 목사로서 빛을 발하고 장로로서 집사로서 권사로서 일반 성도로서 빛을 바라는 그런 모범이 되고 칭찬 듣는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여러분, 비록 우리가 적은 숫자가 모인다 할지라도 정말 다른 교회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모범적인 훌륭한 그 하나님께서 극찬할 수 있는 오늘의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의 교회를 사용하시는 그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교회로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성령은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의 운동을 일으켜서 성결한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여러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너희를 향한 나의 뜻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거룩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을 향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느냐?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내 죄를 깨닫고 회개할 때에 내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곳에 성령님이 함께 역사하고 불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에 충만하면 성령의 은사를 받게 되어집니다. 성령의 은사는 다양하지 않습니까? 예언의 은사, 말씀의 은사, 신유의 은사, 방언의 은사, 방언 통역의 은사, 믿음의 은사, 능력 행하는 은사, 여러 각각 종류의 은사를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의 생활을 하면서 그냥 여러분 생활하지 마시고 우리의 신앙의 생활에 정말 도움이 되어지는 한 가지 이상 성령의 영적인 은사를 받고 그 은사를 가지고 주님을 섬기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방언의 은사 받으면 좋습니다. 방언의 은사를 받았으면 방언 통역의 은사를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예언의 은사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신유의 은사도 받으십시오. 믿음 행하는 능력의 은사도 여러분 받으십시오. 은사 안 받는 것보다 은사 받아서 주님을 섬기는 성도가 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영적인 강한 체험을 통해서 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충만함으로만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서 응답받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도하도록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는 분이시라. 그렇게 로마서 8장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하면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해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응답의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주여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성령으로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성령으로 충만한 가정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교회의 기관들이, 우리의 남녀 전도회가 성령의 충만한 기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의 모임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나를 이끌어 주시고 성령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고 성령님이 내 생각을 주장하시고 성령님이 내 입의 말을 주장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렇게 사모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의심이 물러가고 확신을 가지고 주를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렙이 그 나이 40세에 하나님께서 그 받았던 약속의 말씀을 그가 85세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약속의 말씀을 그가 잊지 아니하고 반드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헤브론 땅을 반드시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길 수 있었다라고 하는, 끝까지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충성하며 헌신할 수 있었고 온전히 주님을 섬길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성령에 충만하면 하나님의 어떤 말씀이라도 믿어질 줄로 믿습니다. 믿어집니다. 확신을 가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을 충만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충만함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 사랑인지, 우리가 그저 이론적으로 그저 아는 그 사랑이 아니라 그 알고 있는 이론적인 사랑을 정말 맛볼 수 있는 경험에서, 그래서 그 사랑 때문에 내가 어떻게 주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지, 어떻게 주님 앞에 더 헌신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인지 고민하면서 주님 앞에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을 하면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교회를 받들어 섬기고 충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만 알면, 주님의 그 사랑은 변함없는 사랑이잖아요. 우리 인간의 사랑이라는 것은 환경과 생각과 여건에 따라 잘 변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사랑이지만은 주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고 주님의 사랑은 한 번 사랑한 것 끝까지 책임져 주는 그런 사랑이잖아요. 우리가 주님의 사랑이 만만 알면 주님의 그와 같은 사랑을 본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이 성령으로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듣는 자에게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믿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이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성령이 역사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이 말씀의 비밀을, 이 말씀의 뜻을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고 깨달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역사로 오늘 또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시는데 왜 나에게 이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듣게 하시는지, 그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 말씀을 지금 읽게 하시고, 또 우리는 말씀을 읽어가면서 때로는 나에게 유달리 그 말씀이 내게 와 닿는 그런 감동을 주는 말씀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는 분명 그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인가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그 감동이 올 때 하나님 왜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감동을 주시고 하나님 무엇을 말씀하시렵니까? 주님, 이 말씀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이해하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시편 110편의 기자가 하나님 이 말씀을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시면 내가 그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했지요.
이와 마찬가지로 주님, 의도가 무엇입니까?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깨닫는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시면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믿게 하시고, 그리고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실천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행할 때, 믿음으로 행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말씀의 능력이 이런 것이구나. 말씀의 오묘함이 이런 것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말씀이 아니고 진짜 살아있네. 이걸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이런 말씀의 은혜의 축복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에게 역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이상 제가 진행을 못합니다. 시간이 가서.